삼월의 따스한 햇살과 함께 찾아온 봄이었는데요. 어, 그런데 지난 주일 쪽에는요, 다시 겨울로 돌아간 듯이 몹시 추웠었습니다. 이처럼 이른 봄에 갑자기 찾아오는 추위를 가리켜서 우리 뭐라 그러죠? 꽃샘추위라 그럽니다. 이름을 참 잘 만들었어요. 꽃이 피는 것을 시샘하는 추위다. 질투하는 추위다. 그래서 꽃샘추위랍니다. 일본에도 그런 표현이 있다죠. 예, 벚꽃추위라는 것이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나라의 꽃샘추위가 발생하는 것은 겨울, 저 시베리아에 있는 그 기온에 의해서 우리가 함께 추워, 기온이 낮아갔다가 이제 그게 사라지면서 따뜻해지고 온도가 올라가는데 또 갑자기, 갑자기 이건 물론 비정기적이긴 하지만은 갑자기 단기적으로 다시 한번 그 추위가 확 기승을 부릴 때가 있어요. 그것을 가리켜서 우리는 그 이상 저온 현상을 꽃샘추위라고 합니다. 이 어떻든 간에 이 꽃샘추위는요, 잠시 야 이제 긴 겨울이 끝났구나 하며 좋아했던 사람들에게는 사실 실망을 안겨다 줍니다. 그리고 벌써 재빠르게 겨울옷을 다 집어넣었던 사람들은 다시 꺼내 입어야만 하지요. 그러나 아무리 꽃샘추위가 말 그대로 시샘을 해도 봄이 오는 것을, 꽃이 피는 것을 막을 수 없음을 압니다. 아무리 봄꽃이 피는 것을 막으려 해도 막을 수 없어요. 아무리 추위가 있더라도 그 영하의 추위 속에서도 여전히 생명은 준비되고 그 생명은 꽃을 피워내는 것을 우리는 봅니다. 어쩌면 그 추위 끝에 핀 꽃이기에, 추위를 이겨내고 핀 꽃이기에 봄꽃은 더 아름답고 감동적이기까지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계절만이 아니라 우리 인생에도, 인생에도 꽃샘추위가 있습니다. 긴 겨울의 고난을 끝내고 이제 비로소 행복의 봄이 완주한 듯한데 예상치 않게 갑자기 다시 찾아온 한파로 힘을 잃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낙심하게 되고 절망하게 되면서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 내 인생에 무슨 봄이 있겠어. 그러면서 그 기대했던 희망을 완전히 내려놓을 때가 있었을 겁니다. 그동안 힘들었던 사업이 막 피는 것 같은데 또 갑자기 예상치 못한 문제에 막혔을 때를 얘기하는 거죠. 힘든 질병과 싸워서 완치 판정을 받았는데 또 갑자기 밀어닥친 그 무언가의 문제 속에 우리는 혹독한 꽃샘추위를 경험하게 됩니다.
사실 꽃샘 추위 말은 참 예쁘지만 겨울 추위보다 더 힘들고 미울 때가 많습니다. 왜냐하면요, 희망 다음에 오는 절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계속 추웠었더라면은 그렇게 어려워하지 않았을 거예요. 따뜻함이 왔거든요. 그래서 이제는 따뜻할 줄 알았거든요. 그래서 기대했거든요. 그런 마음속에 찾아온 추위는 혹독한 겨울 한파보다 더 춥게 느껴집니다. 봄볕도 있었어요. 봄바람도 있었어요. 봄이 오는 소리도 있었어요. 봄꽃도 피는 것 같았는데, 그래서 내 마음의 모든 겨울의 한파의 그 무장을 해제했는데 찾아온 그 추위는 한겨울의 추위보다 더 춥게 느껴지게 됩니다. 인생만 그렇습니까? 신앙생활도 그런 것 같아요. 긴 어려움 끝에 복음을 듣고 믿음도 갖고 체험도 하면서 야, 이제 불행 끝 행복 시작인 줄 알았는데, 예수 믿으면 이제 다 문제 해결되고 잘 되는 줄 알았는데 또 잘 되고 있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밀어닥친 그 큰 어려움 문제는 우리를 힘들게 합니다. 쭉 어려웠더라면 그러느냐 하겠지만은 예수 믿고 잘 풀리는 것 같더니만 갑자기 닥치는 또 하나의 그 꽃샘 추위는 우리를 하여금 또다시 절망케 해버릴 때가 있습니다. 그러다가 믿음을 잃어버리고 복음을 떠나는 경우를 종종 보면서 참 안타까울 때가 많습니다. 꽃샘 추위가 한겨울 추위보다 더 춥지는 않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온도상으로 더 추울 수 없습니다. 그러나 체감으로는 더 춥습니다. 왜냐하면 따뜻함을 조금 맛보았기 때문에 그래요. 봄에 대한 기대가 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말에 기대가 크면 실망도 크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낙심하여 믿음을 떠난 사람들은 참 다시 돌아오기가 쉽지 않은 것을 보고 그 옆에서 참 꽃샘추위에 대한 아쉬운 마음도 있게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이미 여러 봄을 걸쳐봤기 때문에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꽃샘추위야말로 이제는 겨울이 끝이다라고 하는 것을 반증해 주는 거라고 하는 거죠. 꽃샘추위가 온다는 것은 이제 본격적인 봄이 시작된다라고 하는 반증이라는 것을 우리는 여러 봄을 겪으면서 깨달았던 겁니다. 그렇다면 그것을 우리 인생에도 우리의 삶에도 적용하면 어떨까요? 봄의 시작인 삼월의 설교 주제는 믿음은 봄과 같이입니다. 눈치채신 분은 알겠지만 여기서 말하는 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번 달의 사 주간의 설교의 주제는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겁니다.
봄이 오는 소리는 예수님의 탄생이었고요. 지난주에 산과 들에 활짝 피어난 봄꽃은 예수 그리스도의 메시아로서의 삶, 사역, 삼 대 사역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갑자기 등장한 꽃샘 추위는 뭘까요? 바로 우리가 시작하는 고난주간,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럼 다음 주에 스프링은 뭘까요? 아, 부활이겠지요. 그렇습니다. 오늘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의 시작인 종려주일입니다. 이때로부터 우리는 고난주간을 갖게 됩니다. 예수님의 고난, 이 십자가는요, 그분이 오심을 기뻐했던 많은 사람들에게는 혹독한 꽃샘추위였습니다. 아, 예수님에 대한 아무런 기대감도 없고 예수님 누군지 모르는 사람은 그저 추위의 연속이었을지 모르지만은 예수님을 보고 봄이 왔다 생각하고 그 봄꽃을 활짝 핀 것을 보았던 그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예수의 십자가의 죽음은 혹독한 꽃샘 추위였다는 겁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에게는 지난 사백여 년보다 더 힘든 영적 추위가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였던 겁니다. 그들에게 희망이었던, 그들의 스승이었고 그들의 메시아였던 예수 그리스도께서 맥없이 십자가에 죽으신 것은 그들에게는 꽃샘추위와도 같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제자들이 그 추위를 만나 주님을 떠나가게 되어집니다. 많은 제자들이 그 곁을 떠나가게 되었습니다. 결국은 몇 안 되는 여인들과 여제자가 앞에서 십자가를 맞이하게 되어집니다. 예수님을 죽음으로 내몰 수밖에 없다고, 없다고 큰 소리 쳤던 베드로도요, 그 자리에 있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쓸쓸히 외로이 십자가를 맞이하신 것입니다. 이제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 때문에 더욱 독한 겨울로 들어가는 것이 아닐까라고 생각하고 있을 그때에 오죽했으면 성경은 온 땅에 어둠이 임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어둠의 자리에 오늘 예수님은 이렇게 절규하며 외치셨습니다. 삼십사 절의 말씀 볼까요? 제구 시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 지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를 번역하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제구 시. 성경의 시간은 플러스 육을 정도 하면 된다 그랬죠? 대략 오후 세 시쯤에 주님은 이렇게 외치셨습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라는 절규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의 이 절규의 소리를 우리는 잘 이해해야 됩니다. 지금 예수님은 내가 지은 것도 아닌데 내가 굳이 이것을 죄됩니까? 원망하고 불평하고 그리고 원통하고 비통해서 억울한 마음에 이런 말씀을 하신 겁니까? 아닙니다.
우리 예수님은요, 죽을지 알고 오신 분이에요. 아니, 죽으러 오신 겁니다. 그런 분이 그 죽음의 자리에서 왜 죽게 됐냐고 그분이 서운해하고 원통해하고 아쉬워하십니까? 아닙니다. 그러면 그분의 그 절규는 무엇입니까? 왜 그러신 겁니까? 지금 하나님이 예수님을 버린 것입니까? 아닙니다. 예수님도 지금의 이 십자가를 후회하고 서운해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럼 뭡니까? 예수님은 우리 모두가, 저와 여러분들이 지어야 될 그 죄값의 십자가를 대신 지러 오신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주님께서 외친 그 외침의 절규는 자신의 절규가 아니라 우리를 대신한 절규, 죄와 죄인을 대신한 그분이 죄와 죄가 절규해야 될 그 죄의 절규를 대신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예수님은 스스로 죄와 죄인이 되어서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음을 경험하고 있는 거예요. 그것을 나를 대신하여서 죽으시고 나를 정하여서 나를 대신하여서 외치고 절규하고 계신 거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그분은 버림받은 것이 아닙니다. 죄인들을 대신하여서 버림받음을 경험하고 계신 겁니다. 그 죄인의 절규를 하신 것입니다. 죄인의 버림받음의 고통을 보여주고 계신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그 십자가의 그 소리를 들었던 많은 사람들은 그것은 저 한 연약한 인간의 절규라고 생각했던 겁니다. 예수도 별 수 없구나. 예수도 죽음 앞에는 저렇게 처절하게 저주하며 절규할 수밖에 없구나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것을 예수님의 고통으로 여겼던 겁니다. 오히려 다른 사람들의 고통을 해결해주면서 자신의 고통을 해결하지 못한다라고 놀리기까지 했습니다. 그리고 결국 예수님은 그 십자가의 고통을 이겨내지 못한 채 숨을 거두시고 맙니다. 그런데 이 모든 장면을 지켜보는 사람들 가운데 한 사람이 그 모든 것을 지켜본 결과 자신의 그 모든 결론을 오늘 성경 말씀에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삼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읽을까요? 예수를 향하여 섰던 백부장이 그렇게 숨지심을 보고 이르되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아멘. 백부장이 누굽니까? 로마의 군인입니다. 백 명의 군사를 거느리는 군인입니다. 그가 왜 이 자리에 있겠습니까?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는 군사들을 통솔하고 있는 겁니다. 아니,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이는 그 현장을 진행하는 군인입니다. 그는 예수님의 제자로 이 자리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 따르는 사람이 아닙니다. 어쩌면 그동안 수도 없이 많은 사람을 십자가에 매어 달려 죽였던 사람일 것입니다.
그런데 수많은 사람들이 자기의 지도하에서 죽어갔는데 수많은 사람들의 죄인들의 죽은 모습을 보았지만은 지금과 같은 사람이 없었다라고 하는 거죠. 오늘 자기 앞에 죽어가는 저 십자가의 저 사람은 그들과 달랐다는 겁니다. 아니, 그냥 다른 정도가 아닙니다. 그는 분명 하나님의 아들이었다라고 그는 말합니다. 그는 예수 믿는 자로서의 고백이 아니라 제삼자로서 수많은 사람의 죽음을 지켜본 자로서 오늘 예수님의 그 죽음은 그들과 달랐다. 이거는 사람의 죽음이 아니다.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다라고 그는 증언할 수 있었습니다. 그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죽음을 보았을까요? 어느 교도관 출신의 장로님의 간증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분이 사형 집행하는 자에게 참 많이 있었는데 대부분의 사형수들이 죽을 때는요, 온갖 저주와 욕과 저주를 퍼부어주면서 아주 악독한 사탄의 모습으로 죽는 경우를 많이 본다는 겁니다. 또 한편의 사람들은 두려운 극심한 공포 때문에 어쩔 줄 몰라 하면서 두려움과 공포 속에서 죽어가는 경우도 많이 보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은 그렇지 않았다는 거예요. 누구처럼 온갖 저주를 쏟아내며 죽으신 것도 아니고 온갖 공포에 겁이 질려서 심장이 멎어 돌아가신 것도 아니었다는 겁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째 나를 버리십니까가 그들과 같은 절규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물론 백부장이 그것을 이해할 수 있었겠습니까? 그도 똑같이 이전에 많은 사람들처럼 똑같이 욕을 하고 저주한다고 생각했겠지요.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하신 말과 행동은 그것만이 아니었습니다. 그 말도 잘못 이해할 수 있었겠지만 그러나 우리 주님은 여러 가지 많은 말씀하셨습니다. 삼십칠 절 보겠습니다. 같이 읽을게요. 예수께서 큰 소리를 지르시고 숨지시니라. 예, 간단하게 큰 소리를 질렀다랍니다. 여기서 큰 소리는 무엇입니까? 비명소리, 저주소리, 절개소리일까요? 아닙니다. 성경의 네 개의 복음서에서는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하신 말씀들을 다 기록하고 있는데 조금씩 차이가 나는 건 서로 보충을 하라는 겁니다. 그 보충한 네 가지의 네 복음서를 통해서 우리가 쭉 정리를 해보게 되면 대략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하신 말씀이 일곱 마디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 말씀을 정리해서 가상칠언이라고 말합니다. 십자가 위에서 하신 일곱 마디 말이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주보 이면에 보게 되면은 그 일곱 마디를 성경 구절로 제가 적어 놓았습니다. 그걸 잠깐 볼까요? 첫 번째 말씀해 보십시오. 아버지, 저 사람들을 용서하여 주십시오. 저 사람들은 자기네가 무슨 일을 하는지 알지 못합니다.
어느 죄인이 십자가에 죽으면서 이런 말을 했겠습니까? 두 번째, 내가 진정으로 네게 말한다. 너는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을 것이라. 어느 사형수가 그 죽음의 자리에서 여유 있게 누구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겠습니까? 여섯 번째 말씀 보실까요? 다 이루었다. 처참하게 죽임당하는 사람이 누가 자기의 삶을 이루었다 말할 수 있습니까? 잘 살다가 하는 사람도 다 이루었다 말할 수 없을 터인데. 일곱 번째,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맡깁니다. 이 일곱 마디를 누구보다 가까이 생생하게 그 십자가 앞에서 들었던 그 백부장의 결론은 뭐였습니까? 저 사람은 사람이 아니다. 저분은 하나님의 아들이다라고 증언하고 고백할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오히려 여인들은 멀리서 바라보았다면서 그 다음 절에 보게 되면은 오히려 백부장이 얼마나 가깝게 들었는지를 선명하게 가르쳐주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내린 결론은 바로 예수가 진실로, 진짜로, 정말로, 참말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증언하고 있는 겁니다. 이거는 믿음의 사람, 제자의 증언이 아니라 믿지 않던, 아니 예수를 죽이던 사람의 증언입니다. 더 객관적이죠. 사람들은 힘들고 어렵고 이전보다 더 춥다고 하지만 예수님이 십자가로 말미암아 이젠 다시 한번 독독한 겨울이 올 거라고 생각하고 다 도망갔지만 오늘 그 꽃샘추위의 실체를 바로 앞에서 본 백부장은 아니었습니다. 아니다, 아니다. 겨울이 다시 온 게 아니라 봄이 왔다라고 말한 겁니다. 겨울로 돌아간 것이 아니라 진실로, 참말로, 진짜로, 진짜로 봄이 왔다라고 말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춥다고 말했던 그 십자가의 죽음을 오늘 이 백부장은 아니다, 봄이 왔다라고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분은 진실로 우리 인생의 봄이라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주님의 십자가는 하나님 나라의 완전한 임재입니다. 꽃샘 추위는 완전한 봄의 시작인 것과 같습니다. 꽃샘 추위는 이제 겨울이 끝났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어느덧 완전한 봄이 왔다는 겁니다. 꽃샘 추위 없이 봄이 오지 않습니다. 십자가 없이 부활이 없습니다. No cross, no crown입니다. 십자가가 없으면 우리의 부활의 영광의 면류관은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십자가는 부활의 시작이고 부활의 완성을 위한 시작인 겁니다. 꽃샘 추위는 이제 겨울은 완전히 떠나갔다는 겁니다. 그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는 의미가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즐거운 가족 여러분, 혹 여러분의 신앙의 삶에도 꽃샘 추위가 오지 않았습니까?
지금 그 추위 때문에 다시 겨울이 왔다며 낙심하며 절망하면서 힘들어하고 저주하며 절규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렇다면 오늘 말씀으로 위로받고 힘을 얻으십시오. 백부장의 증언이 바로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니, 예수 잘 믿으면, 예배 잘 드리면, 열심히 헌신하면 잘 된다며요. 잘 되다가 닥치는 그 어려움 때문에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리는 더 깊은 겨울로 들어가는 여러분들이 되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성경은 오히려 어둠의 실체가 마지막이 될수록 더 쉽게 드러난다 그랬습니다. 왜요? 그 끝이 왔음을 알기 때문인 겁니다. 오늘 내 문제가 드러나고 있습니까? 이제는 그것이 끝인 줄 알고 발악하는 겁니다. 그 말은 곧 새로운 하나님의 봄의 계절이 우리의 삶에, 여러분들의 인생에, 여러분들의 신앙 가운데 나타난다는 반증인 것입니다. 그것을 오늘 백부장이 본 것처럼 우리도 보고 그 믿음으로 살아가야 될 겁니다. 겨울이 다시 온 것이 아니라 봄이 온 겁니다. 겨울로 되돌아가는 증거가 아니라 봄이 이제 왔다는 겁니다. 힘을 내십시오. 다시 일어서십시오. 어둠의 마지막 발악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이제 여러분들의 인생에, 여러분들의 삶에, 여러분들의 신앙에 봄이 왔습니다. 어둠은 마지막 꽃샘 추위로 말미암아 그 정체를 드러내고 떠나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 새마의 희망에 그 봄볕 가운데 거하는 능히 꽃샘추위를 능히 이겨내고 그것으로 말미암아 온전한 봄의 계절을 맞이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